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고등학교 이후로 이런 수련회가 너무 오랜만인데 이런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다시 가까워지고 그리고 이제 제 안에 있던 그 신앙심을 다시 불태웠던 그런 좋은 수련회였습니다.
아, 약한 자의 능력이라는 주제로 딱 저를 위한 말씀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부족하지만 찬양팀으로 함께 섬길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아, 너무 좋았어요. 다음에도 또 이런 귀한 시간이 있었으면 너무너무 좋겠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할렐루야. 너무 은혜 충만했었고 너무 귀한 시간이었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좋은 날씨를 위해서 기도했었는데 날씨를 체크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딱 수련회 기간 전후로 비가 오고 우리 수련회 기간만 날씨가 좋은 거예요. 그렇게 좋은 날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수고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저도 이 수련회를 이곳에서 할 수 있게 될 거라고는 기대를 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어, 할 수 있는 시간과 여건을 주셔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아이들부터 저희 이 작년까지 전부 안전하게 사고 없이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그것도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너무 은혜의 시간이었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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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았고 또 다양한 곳에서 봉사할 수 있어서 또 그 안에서 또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너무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도 꼭 해주시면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겠습니다.
그래서 안 오려고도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고 어, 목회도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식사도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고 다 생각보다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의 아슬아슬한 반주에 맞춰 <laughs> 함께 찬양해 해주셔서 어, 어, 감사하고 즐거운 수련회였습니다.
어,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수련회 우리 클라겐 성도님들, 그라츠 성도님들 다 함께 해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삼 일 수련회 너무 은혜롭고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약한 자의 능력 그 마음 가지고 또 삶에서 살아갈 때에 또 그 말씀 잘 적용해서 또 그렇게 사는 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혜의 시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우리 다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것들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였고 어, 잊고 지냈었던 저의 신앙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수련회를 통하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교우분들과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서 너무나 감사했고 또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는 자리였기에 더욱 감사했습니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수련회 기간 동안 찬양팀으로 섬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찬양팀으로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더욱더 은혜 받고 가고 싶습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인생 처음으로 수련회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귀하고 값진 시간에 정말 소중한 경험과 은혜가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는 정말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박 삼 일 동안 많이 웃고 많이 울고 많이 은혜 받고 가는 수련회였습니다. 어, 못 오신 분들도 다음 수련회가 꼭 있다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이번 수련회를 참여하게 돼서 어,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 은혜를 입어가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 다들 정말 고생하셨고 전부 감사합니다.
수련회 오기까지 고민이 많았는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살아간다는 게 너무 기뻤고요. 너무 듣는 내내 행복하더라고요. 나도 저런 청년 때가 있었는데 하면서.
오랜만에 정말 뛰면서 찬양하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또 하나님께서 참 우리 공동체의 은혜 너무 많이 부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수련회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함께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들 너무 많이 누리고 함께하는 또 은혜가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음 수련회도 기대가 너무 되는데요. We want you!
수련회 동안 너무 재밌었고 내년에 만약에 하게 되면 꼭 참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련회 너무 재밌었어요.
거룩한 멈춤과 특히 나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오히려 드러내신다는 그 말씀이 저의 마음에 특히 가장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부족하고 능력 없는 저지만 그런 저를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삶이 기대가 되고 그렇게 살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세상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첫 수련회 어, 저희가 이렇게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목사님께서 준비하신 말씀대로 약함을 심어주시고 그 약함을 통해서 우리 가정을 또 잘 쓸 수 있게 하실 거라 믿고 어.
약함, 나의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게 드러나지는 순간순간을 살 수 있도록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깨달았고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최고!
최고!
수련회 때 은혜 많이 받고 갑니다. 다음에 수련회가 또 하게 된다면 모든 사람들이 와서 다 은혜를 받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련회 너무나 은혜 받고 주님 앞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수련회를 통해서 자유함을 배운 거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기회를 더 기다리며 하나님 말씀 안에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약한 자의 능력이라는 주제로 이렇게 수련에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행복했고 감사했습니다.
어, 수련회를 같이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이시 수련회 자리에 왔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은 수련회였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빈손으로 왔지만 여기서 가득 채움 받고 나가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수련회를 할 수 있도록 모든 기회를 여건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음을 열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지체들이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 그 독일 가서도 이렇게 따뜻한 분들 그리고 따뜻한 시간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생각나실 때마다 저희를 위해 독일에서의 생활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저는 너무너무 감사했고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또 너무너무 그리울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귀한 추억을 저희 가족에게 또 선물해 주셔가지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네, 너무 행복하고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라츠 반석교회
클라겐푸르트 한인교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반석과 파라 아! 네!
수련회 소감.
음, 재밌고, 그 다음, 좋았어요.
해.
아, 싫어.
해.
아, 싫어.
해. 그래.
아, 싫어.
손하트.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